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 기자입니다. 커뮤니티에 지금 게시글 하나 올려뒀거든요. 알파인스타즈랑 콜라보해서 이벤트 진행할 겁니다. 혼다데이 때 오프라인 이벤트, 온라인 이벤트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에 다뤄볼 영상은 야마하 YZF R9이 공개됐습니다. 10월 3일에 이미 티저 영상이 올라왔었고, 어저께 그러니까 10월 9일 수요일에 스펙이 다 공개됐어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디자인부터 살펴볼 건데 디자인이 꽤 파격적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이게 요즘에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 winglet이 얼마 전에 공개됐었던 두카티 파니갈리 V4S에서도 winglet이 막 오돌토돌 막 이렇게 나왔었는데 <laughs> 얘도 그렇게 나와서 한번 볼까요? 이 전면부의 winglet이 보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Front fairing이랑 사이드 fairing을 잇는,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Front fairing이랑 사이드 fairing이랑 이어져 있는데 winglet이 이렇게 쭉 펼쳐져 나와 있는데 이게 뭐랄까요? 모양이 뾰족하고 널쭉합니다. 뾰족 널쭉. 그러니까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laughs> 튀어나와 있어요, winglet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과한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 winglet은 모토GP 머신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렇게 적용을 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이게 뭐 성능적으로는 당연히 좋겠죠. downforce를 생성해서 고속 안정성을 높이고, 이거 코너링에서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와류도 줄여주고 공기 역학적으로 발전을 이뤘다고 하는데 호불호는 갈릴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이제 이게 야마하 시그니처로 자리를 잡았죠. 구슬 동자. <laughs> 가운데 동그랗게 자리 잡은 헤드램프가 있고 양옆으로는 포지션 램프가 배치됐습니다. 그리고 이거 또 한 가지 위아한 부분이 있는데요. 사진을 한번 보시죠. 자료 사진으로 측면을 보면은 보세요. 뭔가 좀 이상한 점을 찾으셨나요? 엔진 위쪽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요. 무슨 빵꾸 난 것처럼. 이게 좀 어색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게 의도한 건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뭔가 치밀하게 계산해서 <laughs> 만들어진 것 같지는 않고 프레임과 엔진을 결합하는 과정에서 최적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저렇게 설계한 건지, 아니면 끼워 맞추다 보니까 의도하지 않게 저렇게 빈 공간이 남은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저렇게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보기에는 좀 엉성해 보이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차체의 구성은 흠잡을 부분이 없습니다. CP3 3기통 엔진은 뭐 검증이 끝난 엔진이죠. 이미 많은 기종에 탑재되고 있고, 뭐 트레이서 9, MT-09, XSR 900, 나이캔에 이어서 R9까지 이 엔진을 탑재하게 됐습니다. CP3 엔진은 개인적으로도 좀 좋아하는 엔진인데 부드럽기도 하고 힘도 좋아서 괜찮습니다. 최고 출력은 119마력이고요. 서스펜션은 앞뒤 가야바제를 장착하고 있고 damping과 preload 조절이 가능합니다. 브레이크는 radial 타입의 브렘보 캘리퍼가 장착됩니다. 계기반은 full color TFT 디스플레이고 6축 IMU 기반의 차체 제어 시스템, quickshift, cruise control, power control 등 전자장비도 꽤 구성이 괜찮습니다. 이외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연료탱크 용량이 14리터로 좀 작은 편입니다. 시트고는 830mm로 조금 높은 편이고요. 공차 중량은 195kg으로 요건 한 평범한 수준이네요. 가격! 북미 출시 가격이 12,499달러, 한화로 했을 때 오늘 환율 기준으로 1,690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북미 가격이랑 우리나라 출시 가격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출시 가격도 1,700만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떠신가요? R9 기대하셨던 분들 많고 올해 출시되겠지 출시되겠지 말 많았는데 역시나 출시가 됐는데 만족스러우신가요? 피디님은 만족스러우신가요? <laughs> 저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엔진, 서스펜션, 브레이크, 전자장비 너무 좋고, 근데 이게 성능적으로는 저는 충분히 재밌게 119마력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자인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분들 다 바이크 타는데 다 조금 별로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 저도 조금 아쉬운 게 사실이고 커뮤니티에서 반응도 그닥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도 뭐 성능적으로는 좋을 것 같아요. 에이크마를 가거든요, 올해. 가서 직접 살펴보고 좀 생생한 모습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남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